네, 자, 이번 시간에 원순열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 우리가 앞에서 얘들아 순열에 대해서 배웠죠. 우리 순열 한번 살짝 복습 한번 해봅시다. 순열은 뭐였냐면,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r개를 r개를 택하여 택하여 어떻게 일렬로 배열하는 것을 우리는 순열이라고 했었죠. 자, 그거를 우리는 엔피알이라고 했었고 엔피알 계산하는 방법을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죠? 자, 하나만 더 물어보자. 우리 엔피엔이라는 것은 자, n factorial하고 같았죠. n factorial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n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우리는 n factorial이라고 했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순열은 얘들아 일렬로 배열하는 거지. 일렬. 자, 밑줄 한번 다시 그어주세요. 일렬로 배열하는 거. 이거 일직선으로 배열한다 이 소리인 거야. 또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배열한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원순열은요. 서로 다른 n개를, 자, 서로 다른 n개를 똑같죠. 여기까지는. 자, 근데 어떻게 원형 모양으로 나열하는 거. 그거를 원순열이라고 할 거고, 그때 경우의 수가 얘들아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더라 라는 거야. 얘하고 어떻습니까? 다른 거 아실, 아실까요? 자, 서로 다른 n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것은 n factorial이고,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것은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다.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 우리가 에이비씨가 있어. 이렇게 서로 다른 세 명을 일렬로 배열하면 어떻게 돼? 자, 서로 다른 세 명을요. 자, 한번 여기 적어볼까요? 자, 에이비씨가 있어. 자, 얘네들을 일렬로 배열하면 삼 factorial이잖아. 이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서 여섯 가지가 되잖아요. 자, 근데 이 에이비씨를요, 일직선으로 말고 원탁에 배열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에이비씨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요 방향으로 읽어보도록 합시다. 요 방향. 자, 요 방향으로 한번 읽어봐 주시면은, 자, 요 아이는요, A, B, C가 되고, 자, 얘는 C, A, B가 되죠. 얘는 B, C, A가 됩니다. 자, 이 세 가지는요, 이 순열에서는 서로 다른 경우의 수죠. 다시 말하면 A, B, C를 일렬로 배열할 때 씨비에이, 씨에이비, 비씨에이는 서로 다른 경우의 수입니다. 그죠? 근데 원탁에서는 이 세 가지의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같은 경우다라는 겁니다. 다시요. 자, 에이비씨를 일렬로 배열할 때, 일렬로 배열할 때 에이비씨라든지 에이비씨라든지 씨에이비라든지 자, 비씨에이라는 것은 서로 자, 다른 경우라는 거 아시겠죠? 맨 앞에 A가 오고 맨 앞에 C가 오고 맨 앞에 B가 오니까 서로 다른 경우입니다. 근데 원탁에서는 에이비씨, 씨에이비, 비씨에이가 모두 어떻다? 같은 케이스라는 거예요. 같은 경우다라는 겁니다. 우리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중복 없이 구해야 되잖아. 자, 왜 그런지 보세요. 자, 이 원탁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돌려보면은 자, 보시면 A 오른쪽에 B 있고 A 왼쪽에 C 있죠. A 오른쪽에 B 있고 A 왼쪽에 C 있고 A 오른쪽에 B가 있고 A 왼쪽에 C가 있고 어떻습니까? 다 똑같은 경우다. 그냥 원턱만 살짝 살짝 회전한 것밖에 없고 예, 배열은 어떻습니까? 똑같은 경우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왜 중복이 생기는? 다시 말하면 이 세 개가 중복이란 얘기거든요. 그럼 중복이 안 생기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원탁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앉아있는 이 자리를요, 고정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도록. 봐봐. 다시 이 원탁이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얘가 움직이면 이쪽으로 갈 거고 또 조금씩 움직이면 이렇게 가잖아요. 원탁을 돌려. 그러니까 이 상태로 돌리면 이, 이 되겠죠? 또 살짝 더 돌리세요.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 세 가지 경우가 모두 같아지더라 이 소린 거야. 그래서 이 원탁이 회전하지 못하도록 하나를 어떻게 해버려라? 고정을 시키고 나머지 B, C를 어떻게 일렬로 배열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엔 마이너스 일 팩이라는 것은 자, 하나를 기준을 한 명을 딱 기준으로 잡으시고요. 한 명을 기준으로 딱 잡아. 그래서 요 아이를 어떻게 하겠다? 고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원탁이 회전, 회전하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한 명을 제외하면 이 N명 중에서 한 명을 제외하면 엔 마이너스 한 명이 남죠. 얘네들만 일렬로 배열해주면 되더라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팩 이렇게 되더라. 자, 그래서 요 일이라는 것은요, 한 놈을 고정시키자라는 거야. 한 놈을 고정시키고 나머지를 어떻게 일렬로 배열해주면은 중복이 안 생긴다라는 거고, 자, 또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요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이번에는 이제 네 명을 원탁에 배열한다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이 시계 어, 반대 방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구십 도 방향으로 조금 돌려보세요. 자, 그러면은 자, 얘는 지금 A, 어, A, 어, 이쪽에 오른쪽에 B가 있고 왼쪽에 D가 있죠. 오른쪽에 B가 있고 왼쪽에 D 있죠. 자, 오른쪽에 B가 있고 왼쪽에 D가 있습니다. A 오른쪽에 B가 있고 왼쪽에 D가 있죠. 다 똑같은 경우다 이 소리입니다. 우리가 이 A, B, C, D라는 것을 일렬로 배열한다 라고 했을 때 사 팩토리얼이잖아요. 그때는 이 네 가지 경우가 모두 어떻습니까? 서로 다른 경우가 맞아요. 서로 다른 경우가 맞습니다. 일렬로 배열할 때는. 근데 원탁에 배열할 때는 이게 다 어떤 경우다? 같은 경우라는 겁니다. 자, 얘들아. 자, A, B, C, D. 자, 그 다음에 A, B, C, D, A, B, C, D, A, B, C, D. 그죠? 자, 다 한 방향으로 읽어보세요. A, B, C, D. 한 방향으로 읽어보세요. 자, 한 방향으로 읽어보세요. 한 방향으로 읽어보세요. 다 똑같은 경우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네 명을요, 먼저 일렬로 배열하면 사 팩토리얼이 되는데 몇 개가 중복이 돼요? 네 개가 모두 중복이 돼서 이 네 개를 뭐로 보자? 한 개로 간주하자라는 겁니다. 한 개로 간주하자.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어, 사로 나누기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은 자, 이 아이 다시 계산하게 되면은 이 분자가 사 곱하기 삼 팩토리얼 아닙니까? 자, 그래서 사, 사 약분하게 되면 결국 삼 팩토리얼이 되죠. 삼 팩토리얼이란 것은 사에서 일을 뺀 거 맞습니다. 그죠? 요렇게도 생각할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원순열 다시 한번 밑줄 그을게요. 이 원순열 계산하는 방법을 우리가 두 가지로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가 고정수, 누구를 고정시킬 거냐? 고정수 곱하기, 자, 적으세요. 나머지, 나머지를 어떻게 하자? 직순열 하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직순열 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는요, 또 두 번째 방법은 저 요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전체를 직순열 하세요. 전체를 직순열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나열하는 원소라고 할까요? 이렇게 원소수로 나누어 주면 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나열하는 그거의 개수로 나누기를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열 명을, 열 명을 원탁에 배열하겠다. 자, 그러면 한 명을 고정시키고요. 나머지 아홉 명을 어, 직순열 해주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또는요, 열 명을 직순열 해주시고, 자, 몇 명을 나열합니까? 열 명을 나열하죠. 원소수는 십입니다. 요렇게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의 계산 방법이 있다라는 거 예, 적어주셔야 됩니다.